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근대사전 삼백사십구 번 문제하고 삼백오십 번 문제, 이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음, 먼저 삼백사십구 번 문제 흑이 둘 차례고요. 이것도 모양의 급소, 그러니까 이런 형태에서 과연 어떤 침입수가 있을까? 음, 자, 이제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한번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아마 정답은 백도 이렇게 양보를 하고, 어, 요 정도로 선수를 뽑고 다른 데 두는 게 정답일 거예요. 보통 이제 이런 수법들을 조금 기억해내세요. 그러니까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뽑으면 여기서 손해 본 거를 또 선수를 이용해서, 음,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두는 게 아마 정답일 겁니다. 근데 이제 선수를 뽑고 다른 데 두면 되는데, 이제 보통 이제 막 이렇게 잡고 싶죠. 무슨, 무슨 수가 있다고 여길 들어와 그러고. 자, 이때는 여러분 이런 맥점도 한번 알아보세요. 그냥 나가는 수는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이건 젖혀서 요, 요 정도는 활용이 되지만 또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용이라고 할 수가 없죠. 자, 이때 여기로 나가는 수. 어, 이건 외길이죠. 안 막을 수 없을 때 그냥 두는 건 아무것도 안 돼요. 자, 요때 요 끊는 맥점이 좋습니다. 이걸 잡으면 이쪽으로 끊어져서 두 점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백도 뭐 이렇게 버틸 수는 없죠. 흑의 입장에서는 너무 통렬하죠. 이거 끊어지는 게. 그러니까 백도 여기서 최대로 버티는 게 이제 이렇게 뻗어서 버티는데 마찬가지로 단수 치고 여기를 꽉 이으면 이런데 막을 시간이 없죠. 이게 이, 이쪽이 끊어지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래서 단수 치고 놓을 때 여기를 놓으면 백은 잡아야 되고, 이때 이제 이런 급소, 이거 놀, 이거를 잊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. 여기에서 큰일 나죠. 뭐 나오는 시, 이게 없죠. 이게, 이게 다 선수가 돼서 여기를 끊으면 또 안 놓을 수 없잖아요. 이거 뭐 붙이기만 해도, 그죠? 이거는 이제 해보시면 알겠지만 들여다봤을 때 백도 이렇게 버티겠죠. 나오는 수. 자, 이때는 이거 선수하고 일로 밀고 나가. 마찬가지로 여기 놓으면 이 수로 큰일 나죠. 그래서 백도 이제 나가야 되고, 흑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백은 뭐 망했죠. 여기서 버티는 수는 없다. 그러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침입수가 있을 때 뭐 수읽기가 어렵잖아요. 그럼 좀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뽑으면 됩니다. 이렇게 선수를 뽑아서 다른 데 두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이제 이것도 이제 약간 기력이 있는 분들이 쉽게 처리하는 수법입니다. 선수를 뽑을 수 있다면은 여기서 손해를 충분히 많이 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버틸 경우는 이렇게 요 끊는 맥점이 있어서 이쪽은 이게 있어서 안 되고 이렇게 버티는데, 요거는 이제 좀 어지럽죠.
그쵸? 놓으면 놓을 때 찝고 놓고 나가고, 여기를 놓을 시간이 없죠. 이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백도 나가고 해서 큰 실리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음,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선택을 하지 마라. 지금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때처럼 조금 손해를 보지만 선수를 뽑을 수 있으면 그런 길을 선택하는 게 수읽기가 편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삼백사십구 번 문제 해결이 됐고요. 삼백오십 번 문제, 이것도 석점이 중앙이 급소. 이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아시겠죠. 이거를 두 점을 손해를 안 보고 막 버티면은 이 젖히는 수 때문에 망합니다. 놓으면 이제 끊어지는 급소가 있죠. 단수를 쳐도 이어서 여기를 못 놓는다는 거죠. 이 자충이 돼, 돼 있기 때문에. 놓으면 끊어서. 그렇다고 여기를 놓자니 단수 치고 이 손에 석점이 떨어지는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 놨을 때 있고, 젖힐 때 여기 있고, 백이 흑이 연결할 때 요렇게 사는 게, 백은 석점이 떨어지는 수가 없이 요렇게 살고 살고가 되죠. 그죠? 뭐 여기 놓으면은 이렇게 살아버리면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석점이 중앙일 때 이렇게 버티는 수는 위험하다. 너무 끊어져서 망하기 때문에 지중했을 때 있고, 지금 끊는 수는 안 되죠. 단수 치니까. 먼저 젖힐 때 있고 넘어가면 이렇게 사는 게 쌍방 최선의 수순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삼백사십구, 오십 번 문제 해결이 됐고요. 다음 시간에 음, 삼백오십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